자, 생면식감 매운맛, 튀기지 않았다 그러죠. 기름이 튀기지 않은. 자, 이걸 오늘 끓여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냄비에 목이버섯, 그리고 느타리버섯, 그 다음에 양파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지금 끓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생면식감 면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방금 생면식감에 면을 투하했습니다. 자, 분말 스프도 넣었습니다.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 자, 끓고 있습니다. 약간 매운맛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새싹 채소입니다. 제가 새싹 채소도 라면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싹 채소 들어갔죠. 자, 이제 거의 다 끓였습니다. 방금 계란 하나 넣었죠.
내주는 모습, 이 내용이요.
자, 이렇게 거의 다 차려놨는데요.
인터넷
여기서 하나 제일 중요한 거, 이게 뭐냐면 간마늘입니다.
이게 알려지자 인터넷 방송 진행자와
요 생감 식감에는 이 간마늘을 좀 넣어달라고 하는군요. 맛있다고 합니다.
사례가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상인들 어려운 마당에 이런 것들이 자꾸 알려지면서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이나 식당 주인들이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네.
왜냐하면 분명히 잘못된 행동은 맞죠.
그렇죠.
그렇지만 안타깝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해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먹는 게 나오는. 오래간만에 이 라면을, 이 생감 식감 라면, 요걸 한번 먹어보는데요. 김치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맛있네, 확실히. 무김치 하나.
버섯도 있고 <clears throat> 계란도 있고, 맛있다. 어우, 지금 방탄소년단 노래 나오네. DNA. <clears throat> 엠네트 지금 목이버섯, 느타리버섯, 새싹채소, 양파, 이렇게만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생면 식감이니까 확실히 좋네요, 맛이. <clears throat> 면발이 쫄깃하다. 역시 전날에 좀 <clears throat> 술을 좀 먹었다 싶으면 라면이 해장이 제일 좋아요. <clears throat> 약간 매운맛에. <clears throat> 아까 그리고 간마늘 조금 넣어놓으니까 맛이 또 한결 좋습니다, 확실히. 국물 한번 해보자. 아, 역시 와우, 역시 마늘 맛이 확 오르네. 아, 요 <clears throat> 생면 식감도 좋은데 국물이 얼큰하게 좋으면서 마늘, 아까 간마늘 넣어놓으니까 와, 거기 확 올라오네요. 상당하게 <clears throat> 맛있습니다. 많이 부드럽다. 이거 속이 <clears throat> 확 데워지네. 아이고, 이거 감히 추천을 해도 되겠다 싶습니다. 그냥 일반 라면 아니야, 이거는. <clears throat> 그리고 새싹 야채를 넣었더니 확실히 그 식감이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습니다.
이건 말이 필요 없다. 이거 중국 말이 필요 없다. 국물 정말 좋네. 시원하네. 속이 확 빈다. 제가 특별히 면을 좀 좋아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거 치고도 또 최근에 나오는 이 우리 라면 제품들 뭐 옛날 <clears throat> 아주 품목 자체가 아주 작았는데 지금 아주 다양해지면서 이맛저맛 다 내니까 그리고 자기가 또 첨가해서 넣고 싶은 뭐 야채나 그런 것들이 살들을 넣으면 더 맛있죠.
확실히 속이 확 풀리니까 좋다. 아유, 벌써 바닥을 드러냈네. 아유, 아깝다. 정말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맛있는 맛이다. 이거는. 아, 맛있다. 아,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맛있다. 자, 오늘 생면식감 라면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